안녕하세요. 칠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중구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순화동 덕수궁 롯데캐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만리동 일가 서울역 디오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칠오억보다 십삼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당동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억보다 십삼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회현동 일가 남산 롯데캐슬아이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억보다 십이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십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황학동 롯데캐슬 베네치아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이구억보다 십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